안녕. 저희가 오늘은 이 폴더폰, 폴더폰을
진짜 잘
아주 이거
접어보겠습니다. 자, 위로 올려.
자기 뭐 그렸니?
자, 먼저는 화면을 접어야겠죠?
너무 잘 그렸다.
화면. 화면. 그러니까 먼저 뒤집어서
나라 나라
아, 아빠, 아빠가 미술을 조금 있나?
네모를 접어주세요. 네모. 네모.
아빠는 어디서 잘못된 걸까? 그때 유준아.
얘를 이렇게 세로로 크기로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싫었는데 그랬다가
얘를 이렇게 일분의 오 정도 해주세요. 일분의 오 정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아빠 우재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분의 오 정도 해주세요.
이건 내가 준비한. 근데 붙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
그 다음에
흐름을 해줄까?
이렇게 접었죠. 그러면 여기 끝이 있죠? 좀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이걸 좀
여기, 여기 라인을 접어야죠.
이제 아 이제 풀로
그러니까 이렇게 좀 더, 더 접어주겠습니다.
그치, 엄마 털어보자.
어디다 붙일 거야?
어,
그래서 예, 이렇게 접어주세요.
테이프를 가져와야지.
이거는 손이 작은 사람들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고 여기 옆에도 라인이 없지만 그래도
좀 여기를 털어주는 거야, 우재야. 가시 같은 거를.
어,
왜, 왜, 왜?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게 맞잖아.
이분의 일로 접어주세요.
일로 이렇게 접은
아니, 아니, 반대로, 반대로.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위도 접어주시고요. 여기 아래도 접어주세요.
한번 적어줘.
잠시만요. 어, 테이프를 갖고 오겠습니다.
좀 돌아가 버렸네.
오빠라 그리고 싶은 거 아빠한테 그려달라고 그래. 아니다.
자, 테이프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가제 음, 같죠? 자, 테이프를 꺼내서 얘를
키라는 선생님
아니면 엄마가 다 그리고 가, 와서
이렇게
같아요.
털어줄게, 어때?
붙여줍니다. 근데 사실 얘가 먼저 붙인 게 아니었네요.
아니야?
저는 먼저 그냥 책상에다가 붙이고 네임펜으로 먼저 어,
못 찾아.
엎드려 개파 두 개만 줘!
지금 몇 시죠?
너무 놀이터처럼. 좋아.
응, 아빠 그 나는 난 위에다 놔줘. 위에다 놔.
지금이 몇 시냐면 여섯 시 삼십칠 분입니다. 여섯 시 삼십칠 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여섯 시 삼십칠 분입니다.
이제는 뭘로, 이제는 뭐 그려줘?
나는
유준아, 일로 엄마 찍어줄게.
얘를 먼저 또 반으로,
어, 나, 나도 한번 찍어줘.
아, 유진아.
반으로 접어줄게요.
어,
이렇게 반.
어, 그리고 또.
엄마가 시작하면 해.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 반, 반이었죠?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
네, 네, 날려.
그 다음에 시간을 적겠습니다. 몇 시냐면, 음,
음,
지금 몇 시냐면,
찍어.
응, 유지야 여기 있어.
음,
말도 해.
진짜?
뭘 거야?
짜잔!
음, 지금이 몇 시냐면 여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저 보이시죠?
다른 말도 해야지.
엑스레이 시작.
제가 시간을 보고 적겠습니다.
엑스레이 하는 거야?
네임펜 어딨죠?
하기도 하고
이거는 무지무지한
네임펜아! Where are you? Come here.
기다립니다.
어딨죠?
어.
네임펜! 아, 아래 있네요. <laughs> 네. 먼저 네임펜으로 먼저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오늘은
너무 귀엽다.
오월
유진아, 내가 엄마 귀여워.
이일입니다. 하고
가봐.
오, 금,
걸어가, 걸어가.
엄청 귀엽지?
요, 일입니다. 토요일인데 금요일로 저는 날짜를 쓰겠습니다.
귀엽다.
하고
그럼 이걸 한번 요리해보고 어때?
어, 카메라가 움직이네요.
이걸 잡아먹으려고 것처럼 스티브를 들고 후루룩 날아오는 오는 거야, 알겠지?
하고 여기는 어, 숫자들 써주겠습니다. 일, 이, 삼,
신기하지? 그래서 거기 들어가 하고 음, 걸어가면 거기 들어가지고 어, 후루룩 날아가는 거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점프를 해도 무치
하고 십이니까 어, 여기에다가 한글 니은, 기역, 히읗,
잘 수가 없더래. 그러다 엉덩이가 덮쳐요. 와, 귀여워! 엄청 귀엽다.
음, 이렇게 여러 가지 띵을, 여러 가지들을 써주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